안녕하세요. 우리안과 최상욱입니다. 혹시 이제 시청자 여러분 중에 특히 여성분들 써클렌즈 즐겨 착용하시는 분들 있으실까요? 서클렌즈가 이제 다양한 색상뿐만 아니라 착용할 때 눈동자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미지가 달라지는 효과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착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클렌즈는 산소 투과율이 낮기 때문에 장기간 착용하게 되면은 안구 건조증, 각막 궤양, 부종, 신생혈관, 다양한 안과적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고 일부는 심각한 시력 저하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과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은 서클렌즈에 중독이 돼가지고 아무리 끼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도 계속 렌즈 끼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에 이제 서클렌즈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아이링 수술, 이제 정확하게 하면은 아이링 눈동자 확대 성형술이라는 게 좀 도입이 되었어요. 그래서 강원도에서는 우리 안과가 최초로 도입을 좀 하게 돼서 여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링 수술은 성형 수술이에요. 이제 치료적인 목적의 수술은 절대 아니고 이제 흔히 하는 뭐 쌍꺼풀 수술, 뭐 코 수술 이런 것처럼 미용 성형 수술인데 눈에 대해서는 최초로 시행이 되는 성형 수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동자 주변에 원형의 링처럼 생긴 안구 임플란트를 삽입하는 수술이고, 식약처 승인을 받은 실리콘 재질의 임플란트를 사용해서 안전하고 또 눈에 검은 동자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시력에는 또 영향이 없고, 그래서 이 미용적인 효과를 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써클렌즈 착용 이후 이제 부작용으로 좀 고생을 하거나 또는 뭐 이제 눈이 작아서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앞트임, 뒤트임 이런 눈이 커지는 수술하고 또 커진 눈에 비해서 눈동자가 좀 작아가지고 고민이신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수술 방법이 하나 생겼다, 좋은 옵션이 하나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수술 전에 이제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수술 전후 모습을 좀 비교해 볼 수도 있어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기를 권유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